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오늘은 능력의 기도자, 그리고 부흥사로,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사명자로 키워내는 아주 존귀한 원장님이 계신 곳이죠. 바로 이것은 청주금식수양관 백효선 목사님과 그리고 한 분의 손님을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도 또 집회를 하셨네요.
네.
네, 어, 뭐 어떤 사태든 어떤 환경이든 끊임없이 우리 청주금식수양관은 집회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하나님의 은혜로.
아멘. 네, 많은 분들이 그래도 끊임없이 와서 기도하시고, 어, 사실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가야 되는 어, 그런 시간인데요. 네,
전혀 끊임없이 권사님도 금식하는 전사님이랑 지금 함께 오셔서 어, 집회 참석하고 그러는데, 저희는 이제 저도 지난주 목요일 날 이십 일 금식이 끝났잖아요.
네, 네, 네. 아, 그러셨군요.
예. 계속 이제 집회가 돼 있고, 금식자들 저 먼저는 또 사십 일 금식하는 남자 권사님이 계셨어요.
네, 네,
근데 그때 방송에 한번 나와 있는 것 같은데.
그렇군요.
네.
맞습니다. 기억에 납니다.
네, 네, 네.
네. 어, 우리 권사님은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네.
경남 음, 창원시 진해구에, 진해구에서 온 문경희 권사입니다.
아, 문 권사님.
네.
어, 진해에서 이렇게 오시네.
네.
거긴 뭐 전국에서 다 오시니까. 네. 어, 어떤 네, 기도 제목이 있어서 오셨어요?
어, 영적으로 좀 더 회복했으면 해서 어, 나의 삶으로 살았던 부분들을 이번 이렇게 집회를 통해서 에, 나는 이제부터는 하나님을 위해서 음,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결단을 가지게 되는 집회였습니다.
아, 네. 어, 그렇군요.
네.
네. 은혜 많이 받으셨고요.
네.
네.
첫 시간부터 회개의 눈물이 정말 많이 흘렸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지금 아주 모습이 편안한 모습에 환하게, 예, 응답받은 충만한 그런 모습이십니다.
네. 네.
예, 잠시 후에 직접 우리 어, 백효선 목사님께 기도 제목을 아뢰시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우리 백효선 어, 목사님 나오신다니까 뭐 많은 분들이 또 기대하고, 예, 전화로 그리고 상담하고자 하고 있는데요. 뭐 방송 나간 이후에 끊임없이 계속 전화 오고 있죠.
네.
네. 주로 어떤 <laughs> 내용입니까 요즘은?
요새는 이제 코로나니까 첫째는 직장 문제, 또 경제적인 문제, 이제 이 코로나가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정신적인 그 스트레스 때문에 우울증 환자들이 급작히 늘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아, 그렇죠. 이 뭐 전 국민이 다 앓고 있는 기본적인 스트레스예요. 예. 예. 기도 많이 해주시겠네요. <laughs>
그러니까 상상외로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요. 어, 오늘 예, 백효선 목사님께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셔서 바로 연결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본인 소개를 잠깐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전 라오스의 에, 에, 거주 선교사 배동환입니다.
어우, 라오스에 계신 배동환 선교사님, 오늘 선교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청주금식수양관에 우리 백효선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예. 예. 예.
인사를 좀 나누실까요?
아, 예. 청주 금식수양관요.
네, 아시지요?
예, 많이 들어봤습니다.
아, 그러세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선교사님.
아유, 예, 예, 예.
예, 언제 들어오셨는가요?
아, 들어오기는 사월 사일 날 들어왔습니다.
어, 늦게 들어오셨네.
예.
그럼 이제 언제 나가셔요?
그, 이제 나가는 건 이제 비행기만 있으면 곧 나가죠.
<laughs> 하늘문, 하늘문이 막혀서 그러시구나.
예, 예, 그, 뭐, 마, 마, 마음이 많이 졸갑증이 생기고, 예, 많이 답답합니다.
그렇지요.
예, 예.
예, 저도 미국 집회, 호주, 뭐, 뉴질랜드 집회가 많이 잡혔는데 지금 하늘문이 막혀서 <laughs> 못 가고 계시거든요.
예, 예. 그러시겠네요. 아, 그러시겠네요.
선교사님도 그러시죠.
예, 예,
네. 예, 선교지 양을 놓고 오셨으니 얼마나.
예.
아, 기도 제목이 어떻게 되시는가요?
기도 제목이, 아, 그, 저, 뭐, 라오스, 라, 라오스라는 나라를 <laughs> 아시고 계실 테고, 제가 하고 있는 사역 가운데, 그 이제 목회자와, 목회자, 목회자와 교회와의 관계는 아주 밀접합니다. 그래서 목회자가 살아야 교회가 살고, 교회가 살아야 목회자 사는 건데, 예, 목회자 자립사업자, 저기, 그 양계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예, 양계 사업을 각 교회마다 하나씩 이렇게 해서 이제 목회자가 자립 생활할 수 있도록 그걸 준비하고 있는데, 제가 없어서 그게 이제 중단 위기를 중단할, 중단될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그것이 뭐 사료 공급이라든지 병아리 사입이라든지 그 계사 건축하는 것들이 잘 좀 진행될 수 있도록 네, 주님 안에서 바랍니다.
그러시군요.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우리 라오스의 그 유일한 총회 신학교인데, 네, 그 이제 직원들 인건비라든지 신학교, 어, 그 교재 제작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어, 원활하게 보급이 되고 또 준비가 됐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예배당 공사를 하다가 왔는데 뭐 이게 뭐 이렇게 되니까 뭐 인건비도 체불이 되고 또 자재비도 또 지불해야 되는데 이제 근저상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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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불해야 되는데 이게 또 지금 이렇게 또 막혀 있어서 요 세 가지가 지금 기도 제목입니다.
네. 네. 경제적인 문제가.
<laughs> 근데, 근데 저기 원장님은 아주 음성이 아주 익숙합니다.
네, 그러시군요. 그러신가요? 아, 감사합니다.
참, 참 듣기 좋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럼 기도하시게요.
예, 예.
살아계셔서 저 인생과 인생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라오스에서 선교사님 나오셨는데 첫째는 아, 저들이 선교사님들이 또 사랑하는 양들과 함께 지내려면 이렇게 병아리 양육을 해야 된답니다. 우리 하나님 이걸 할 수 있는 양계장을 지을 수 있는 모든 재료와 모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옵소서.
주여. 아멘.
나와 계신 걸 많이 염려하고 근심 중에 있사오니 우리 시편 백칠 편의 근심 중에 부르는 기도 소리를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기이한 방법으로 해결해 준다 말씀하신 주님께서 라오스에 물질적으로 어려워서 하나님 양계를 키우는 일에 조금 더 어려움 없도록 돕는 데 좀 어려움 없도록 좀 도와주시고 신학교에도 축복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데 저들 공부하기 조금 더 부족한 물질과 환경과 여러 가지 일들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고 이곳에서 발만, 발만 돌, 돌돌 구르면서 준비하고 있는 사랑하는 종에게 새 힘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물질의 후원자를 보내주시고 동역자를 보내주셔서 하나님 지명된 자를 보내셔서 지시, 지시한 자를 보내셔서 라오스에서 선교하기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해 주시고 또 우리 하나님 세 번째로 필요한 것 주님 너무 잘 아시지요.
아멘. 아멘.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사이에 감당하기 심히 어렵사오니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자를 붙여주시고 물질에 감동된 자를 붙여주셔서 마음껏 주의 사역에 감당하는 일 부족함 도와주시고 라오스 현 사역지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데 일어나게 하시고 속히 하늘문이 열려서 돌아가실 수 있게 하시고 성전 구축 은혜 가운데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
아멘.
이 방송을 듣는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방송 듣고 우리 라오스 선교사님을 도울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많이 붙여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배성교사님,
감사합니다.
예, 예.
네, 힘내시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을 들으신 분 중에 또 함께 기도할 분이 계시라 믿습니다.
예, 예.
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네, 라오스 선교사님 참 어, 본인의 어떤 안위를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 뭐 양들을 위한 양계장, 에, 그리고 그 신학교하고 에, 성전, 예, 건축하다만.
신학교 성전 건축.
야, 이런 일들을 직접 가셔서 예, 진두지휘를 하셔야 되는데 뭐 지금 물질적인 것도 다 끊긴 것 같은데.
첫째가 물질인데 <laughs> 그래야 그들이 사는데.
네. <laughs> 예. 오늘 예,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또 기도해 주시고 감동되시는 분은 우리 goodtv로 예, 연락해 주시면 저희들을 통해서 예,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장 목사님도 뭐 부흥 집회가 전 세계로 잡혀 있잖아요, 원래 또. 네.
올해 특별히 올해 가기로 준비되는 게 세 곳인데
네.
다 막혀서.
예.
<laughs>
이곳에서 이렇게 더 많은 기도를 <laughs> 하시라고 하나님의 섭리가 또, 예, 우리가 순종하면서 감당해야죠. 예. 예, 우리 권사님, 어, 지금 라오스에 계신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
네. 음, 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데 참 너무 마음이 아프고, 예, 참 힘든 사역을 이 국내에서 가시지도 못하고 동동발을 구르는 안타까운 그 모습을 보니까 정말 마음이 어, 힘들고 중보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아멘. 네. 우리 권사님은 우리 원장님, 목사님한테 어, 많은 은혜를 받고 있는 그런 지금 예, 집회를 참여하면서 어, 그랬는데, 그래도 오늘 직접 우리 목사님께 기도 제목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응.
네. 음, 저희 남편의 직장 문제가 어, 음, 순, 순리적으로 잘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직장 생활하고 있지만 요즘 중소기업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수출들이 다 막히다 보니까 직장에 예, 어, 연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직장이 계속 연결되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음, 아들이 있는데 지금은 군인으로 있지만 이 아들이 예수님을 빨리 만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네. <laughs> 원장님 들으셨죠?
네.
<laughs> 어, 우리 권사님은 가끔 오시나요? 이곳에? 어.
가끔 이제 그냥 컬컬할 때, 예, 컬컬할 때 오시면 굉장히 열심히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 만나신 분이라 이번에는 권사님 또 특별히 전사님 금시간에 함께 오셔서 생각밖에 굉장히 기뻤어요.
골고루 때. 네. 네.
<laughs> 네.
그렇군요. 예. 그래요. 지금 들으신 기도 제목.
네, 기도해 드릴게요.
예. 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문경희 권사님 이렇게 먼 길을 또 남편 새로운 직장 문제를 놓고 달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종이 목숨 걸고 주를 위해서 철야하며 하나님을 작정하며 선교하며 기도했던 걸 주님 기억하시고, 사랑하는 장로님 몸댕겨서 기둥 같은 일꾼으로 십일조왕 전도왕이 되어야 되겠사오니 하나님께서 속히 하나님 새로운 직장을 열어주셔서 마음껏 선교하면서 교회 장로로서 사명을 감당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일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중소기업보다 더 완전한 직업을 허락해 주셔서 마음껏 직장생활 할 때도 모든 사람들이 흠모하고 존귀하고 탐내는 그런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또 아들 군 복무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저가 하나님 하나님 꼭 만나야 되겠다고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나서 믿음의 사람 하나님 사람 배필과 함께 결혼도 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기뻐하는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래서 천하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하나님 때문에 즐거운, 하나님 때문에 감사가 넘치는, 하나님 때문에 기쁨이 충만한 우리 권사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 우리 <laughs> 어, 목사님의 기도를 옆에서 직접 또 이렇게 아, 들으시면서 아멘 소리가 더 힘차게 들립니다. 네. 그래요. 우리 에, 목사님 말씀은 걸걸할 때 오신다 그랬는데 지금은 어떠세요? 네.
어, 영적으로 제가 그 좀 교회에서 퇴보되었을 때마다 영적 충전을 위해서 이곳을 가끔씩 찾아옵니다.
음. 네. 네.
올 때마다 이렇게 영적으로 충전이 되어서 교회에서 더 주를 위해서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 기뻐하는 그런 일에 어, 제 시간을 드려야 되겠다는 그런 결단을 하고 갑니다.
음. 네. 그래요. 아이, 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에, 그러한 마음으로 또 이렇게 회복이 돼서 가시니까 에, 더 큰 일을 하는 아, 그런 일꾼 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어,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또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우리 에, 전화로 기도 요청하시는 분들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네, 어휴, 음성이 너무 좋으시네요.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전주입니다.
네.
노영림 집사입니다.
아, 그래요. 전주 멀리서 전화 주셨는데 노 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청주금식수양관 백효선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네.
인사를 좀 나누시죠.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집사님.
네, 목사님.
예, 기도 어떤 기도 해드릴까요?
네, 큰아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큰아들이 어떻게 아픈가요?
네, 예배드리기를 원하오고요.
예.
또 이유 없이 이곳저곳이 아프다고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 마음이 우울하고
음.
음.
의욕도 없고
음.
음.
자꾸 좋은 생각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예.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목사님한테 기도받고 싶습니다.
네.
네.
이 집사님 기도해 드릴게요.
네.
아드님 이름이요?
김오식.
예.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노영림 집사님 김우식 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 정말 교회에 나와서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말씀대로 살기를 소원하는데 몸이 심히 연약한 연고로 여러 가지 아픔이 있습니다.
아멘. 아, 주여, 주여, 주여.
힘이 듭니다. 고통스럽습니다. 우울증으로 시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머니의 눈물 흘리는 기도와 아들의 눈물 흘리는 기도가 응답되어서 저가 하나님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가서 예배드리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증거하는 아들이 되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서 하나님 앞에 치료받았다고 많은 사람들이 간증할 수 있는 간증거리가 생길 수 있도록 저를 괴롭히는 우울증 예수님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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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예수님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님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마음이 늘 생각이 기쁜 일, 감사한 일, 감격스러운 일, 복된 길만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늘 고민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억울해하고 힘들어하는 그 이런 것들이 나사렛 예수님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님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우리 집사님 사랑하는 귀한 아들 때문에 기쁨과 감사 혈이 넘칠지언정 염려하거나 근심한 일 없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크신 사랑이 여종과 함께 동거함을 만민이 알게 하소서.
아멘.
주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아멘.
네.
네. 우리 목사님께서 많은 기도 제목 중에 이런 스트레스성 그런 내용들이 많다고 했는데 이 아드님도 그런 예, 마음의 어떤 평안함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지금 뭐 예, 전국 전 세계에 예, 당하는 그런 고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요새는 이제 저도 이제 전화도 많이 받아보잖아요.
네,
그러면 갑자기 직장을 잃고 또 며칠 쉬었다 오라더니 또 직장이 문이 닫혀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술 한 잔 먹고 <laughs> 믿음이 안 좋으니까 없으니까 그냥 삶이 불안하니까 이것이 깊숙이 빨리 벌써 이제 이월 달부터니까 몇 개월이잖아요.
그렇죠. 아, 음, 그래요. 불안하니까. 네, 네, 음, 네, 음,
사람들 전화 온 내용이 거의 젊은 사람들은 플러스가 오십 퍼센트가.
아,
그러니까 좀 이게 재앙인가 싶어요.
그래.
제가 어제는 뉴스를 봤는데요.
네,
인도에 메뚜기 떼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하늘에서 공중에서 공중에서 소독하더라고요.
어, 네, 음, 아,
그걸 보여주는 광경이 어마어마해요.
메뚜기재앙.
이런 재앙이 임하는 그런 상황을 저희들이 맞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자세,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이럴 때일수록 좌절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는데 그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깨, 우리 노집사님처럼 깨어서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어머니들이 많이 계시면 참 좋을 듯 싶어요.
네. 아멘. 네. 그래요. 네.
젊은이들 이길 수 없어요.
아, 참으로 어, 참 마음이 안타까운 그런 상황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어, 오히려 우리 백효선 목사님의 말씀대로 오히려 이럴 때 더 기도하고, 어, 사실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뭐 이런 것 때문에 예배도 등한시하던 그런 어, 시간들이 계속 예, 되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시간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오히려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오늘 예, 능력의 기도, 예, 우리 청주금식수양관 예, 백효선 목사님과 함께하고 계신데요. 여러분, 어, 하나님 앞에 마음껏 부르짖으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예, 지금도 또 전화 기다리고 계신 분이 계셔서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감-
어디 계신 누구신지요?
아, 그 전라북도 익산시의 홍순희 권사라고 합니다.
어, 익산에서 공권사님.
네네.
네, 감사하고요. 오늘 아, 공권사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청주금식수양관 백효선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인사를 나누실까요?
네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권사님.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저기 기도 제목이 뭐예요?
<laughs> 어, 이제 먼저 우리 오- 가족이 어, 영적으로 하나 되는 게 제 소원이고요.
네,
또 다 건강했으면 좋겠고, 또, 어, 아직 결혼 안 한 딸이 있어요.
네, 네, <laughs> 네.
올해는 빨리 시집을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멘.
그럼요.
<laughs>
꼭 가야지요. <laughs> 기도해 드릴게요.
네.
예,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멀리서 우리 홍순희 권사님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 부탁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먼저는 사랑하는 지아비가 예수 잘 믿고 성령 충만해서 우리 홍 권사님과 함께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충성하기를 소원하오니 남편에게 정말 예수 잘 믿고 구원받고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증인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직장도 좋은 직장을 허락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믿음도 충만하게 하시고 건강도 지켜주셔서 건강 때문에 병원에 가거나 약국 앞에 무릎 꿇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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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홍 권사님도 건강 지켜주시고 이렇게 온 가족이 믿음으로 사랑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정말 사랑하는 남편과 사랑하는 자녀들과 우리 권사님 마음껏 주의를 하면서 건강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복음의 나팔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사지백체 오장육부는 튼튼하게 하시고 이 뼈 저 뼈는 들어맞게 하셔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보혈의 피가 염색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또 사랑하는 귀한 딸 결혼 문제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딸 일개 성년이 되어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만나서 행복한 기술가정 이루어야 되겠는데 어머니의 눈물 흘리는 기도가 반드시 응답돼서 여러 아들 못지않는 사윗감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므로 우리 권사님 평생토록 내가 만난 예수 증거하는 복된 가정으로 인쳐 주옵소서.
아멘.
결혼에 기쁜 소식이 있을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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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뭐 워낙 어, 다양한 주제로 <laughs> 우리 백효선 목사님은 기도해 주시고 이곳에서 그 다양한 기도 제목 위에 많은 역사가 체험되어지고 그리고 그런 간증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예.
생각 밖이에요.
음.
야, 이런 어떤 데는 이야기를 듣다 보면 딴 세상 사는 기분.
네.
<laughs> 아, 이렇게 해도 가정생활 힘들구나.
<laughs> 네.
또 어떤 사람 이렇게 해도 행복하구나.
네.
또 이런 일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또 저렇게 엉뚱한 생각을 가지고 가, 가정 파괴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위기의 사람들이 저는 데 보면요.
네. 네.
어떤 데는 끔찍도 해요.
네. 그런 분들은 이제 상담해 주시고 해서 영적으로 바로 잡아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해서 어, 청주금식수양관이 많은 이들이 그래서 찾는 이유가 되고 이곳에서 응답받고 회복돼서 또 개교해서 일꾼으로 잘 섬기잖아요.
네.
네. 오늘 권사님도 아주 행복한 이제 평안한 그런 모습이십니다.
네. <laughs>
네. 앞으로 어떤 어, 일꾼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하십니까? 음.
앞으로 음, 남은 인생을 어, 하나님이 기뻐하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네, 어, 그런 택, 선택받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음. 아멘. 네. 그래요.
네.
네. 우리 목사님께서 한 말씀 격려해 주신다면요. 음.
음, 우리 문권사님은 다른 분보다 좀 지혜롭고 좀 온유하시고 그 역시 권사님답게 이해하는 폭이 크고 이렇게 무던히 참고 제가 그런 모습을 옆에서 보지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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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없이 존경합니다.
네. 아하하하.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어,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오늘 어, 청주 금식수양관에서 함께 하셨던 능력의 기도 시간은 이처럼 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어머니 마음으로 여러분을 위해 애쓰시고 아, 귀한 말씀과 상담 그리고 기도해 주시는 아, 우리 백효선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어, 방송이 끝난 뒤에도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여러분 기도 받으시고 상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권사님, 앞으로 더 좋은 소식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오늘도 청주 금식수양관에서 은혜와 감동의 시간을 함께 나눴습니다. 네, 여러분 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샬롬.